뭔가를 시작해 보셔도 좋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모로 사람들이 뭐 조그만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모두가 그래요. 거리가 밤에 나가도 한가할 정도니까 한번 이렇게 돌아보거든요. 돌아보면 그 시끄러웠던 데들도 젊은 친구들 말고는 없어. 음, 이것저것 안 되는 친구들, 마시라 부어라 하는 그런 친구들 말고는. 안녕하세요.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님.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천구백육십오 년 오십구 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떻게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네. 음. 아, 이분들은 되게 뭐라 그럴까, 남한테 쉽게 이렇게 뭐 속는다던가 어, 이러지는 않아요.
음.
되게 강직한 편이고 매서운 편이야.
음.
어떻게 보면 아, 저 사람 되게 차갑다 느낄 정도의 성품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이고, 그리고 내가 뭔가를 이 일을 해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떤 일이든 너무 힘이 들고 뼈가 깎아지고 부러지는 한이 있어도 이분들은 해낸다는 거. 뭔가를 이걸 성취를 해야 되겠다. 이거를 이 일을 끝내야 되겠다. 그럼 이분은 내가 몸이 부서져도 이 일을 해낸다 하는 이런 강직한 성격들을 좀 많이 갖고 계세요. 뱀띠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어, 이십삼 년 운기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강하다 보면 이 사람들은 휘어지질 않아.
음.
돌아가질 않는단 말이야. 그것만 조심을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운기는 발전을 거듭한다 그래요. 좀 도와, 좋아졌는데 또 좋아져.
음. 어.
좋아졌는데 또 좋아져. 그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되는 그런 이십삼 년 해운년이, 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신축을 해도 되고 개업을 해도 되고 뭔가를 망설이고 있으셨다면 지금 경기가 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시작해 보셔도 좋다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여러모로 사람들이 뭐 조그만 자영업자들도 힘들고 모두가 그래요. 거리가 밤에 나가도 한가할 정도니까 한번 이렇게 돌아보거든요. 돌아보면 그 시끄러웠던 데들도 젊은 친구들 말고는 없어.
음.
음, 이것저것 안 되는 친구들, 마시라 부어라 하는 그런 친구들 말고는 정말 조용해요.
음.
근데 이분들 뭐 나이가 오십구 세에 접어들었다고 해도 어, 내가 뭐 나이는 숫자일 뿐이야.
음. 음.
정말로 숫자일 뿐이야.
음.
몸이 조금 힘들고 고달프긴 하나 올해는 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발전을 거듭하는 해고 나한테 재수가 생기고 그 재수에 더 큰 재수가 생기고 이런 운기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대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운기가 좋은 운이 나한테 들어와서 내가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휴, 어깨 힘도 좀 줄 수 있고 내가 좀 잘난 척도 할 수 있는 해운년이 되거든요. 이렇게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열심히 함에도 불구하고 좋은 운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 할 때에는 우리네 같은 사람한테 살짝 도움을, 조언을 얻어도 돼요.
음. 음. 음.
조언을 좀 얻어서 나쁠 건 없어요. 우리가 어떤 방법을 풀어보라고 나한테 돈을 안 주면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일러줄 수가 있거든요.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한번 해봐라 라고 전 반드시 이렇게 일러줘요. 그 방법을 일러주니까 그 조언을 들어서 뭔가 나한테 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게 발전을 하되 더 많이 하면 좋잖아.
음.
요만큼 벌 걸 조금 더 많이 벌고 요만큼 벌 걸 더 많이 벌고 이렇게 되는 해운년이 되니 조금 내가 힘들 때에는 우리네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무속인 분들한테 조금 조언을 얻어서 본인이 풀 수 있는 뭐 할 수 있는 방법 한도 내에서 일도 가르쳐주고, 아니면 우리네한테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음. 음.
내가 올해는 좋은 운이라는데 왜 안 풀릴까요?
음.
요런 상담 해보는 거 굉장히 올해는 플러스가 되는 한 해거든요.
음.
이십삼 년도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큰 운이 오고 금전의 운기가 좋은 게 아웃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뭐 신축을 해도 좋고 개업을 해도 좋고 라고 얘기가 나왔을 때에는 내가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해운년이거든요.
음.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열심히 살아온 만큼, 여지까지 뿌린 만큼을 거둘 수 있는 해운년이니 내가 노력을 해서 거둬들여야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누군가와 상담도 하시고 상의도 하셔서 뭔가 조상을 위한 방법이라든가 방법을 일러드려요. 꼭 굿만이 방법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꼭 큰 돈을, 큰 돈을 들여서 큰 굿만이 방법이 아니에요. 조그맣게도 풀 수도 있고 조상 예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런 방법이 있으니 그런 걸 좀 상의를 하셔서 그렇게 풀어가시면 올해는 정말 그 운기가 정말 사람들한테도 좀, 어, 내 위상이 좀 있고 인사도 받을 수 있고, 아, 그래도 저 정도, 저 정도 돈을 벌었네, 열심히 하더니 대가가 있구나, 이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이십삼 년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 을사년 오십구 세 되시는, 어, 뱀띠 여러분 힘내셔서요.
음.
여지까지 고생하신 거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조금만 참, 힘든 거 조금만 참으세요. 그러면 내가 정말 부도 얻을 수 있고, 어, 요렇게만 하시면 되고요.
음.
정말 이렇게 좋은 운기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안 풀린다 싶을 때 가까운 곳에 가서 찾아서 한번 물어보세요.
음.
내가 왜 안 되는지. 음, 그러면 짚어주실 거예요. 방법도 일러주실 거고, 본인이 돈이 없다면 적게 들여서 할 수 있는 방법, 뭐 아니면은 뭐 선생님이 뭐 기도를 해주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방법을 좀 동원을 해 보시고요. 이분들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음력 칠, 팔월 달에 조금 메이는 수가 있어요.
음.
잘 나가다 사람은 돌부리에 발이 걸려서 넘어지거든요.
음.
그것만 칠, 팔월에 돌부리에 걸리지 않게 그것만 칠, 팔월 음력 칠, 팔월만 조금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 나머지 운기는 그래도 어, 조금 괜찮아지지 않을까.
음. 음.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까운 분들 찾아서 상담하는 거에는 큰 금액이 안 들어요.
음.
암만 불경기라고 해도 내가 그래도 알고 가는 것과 모르고 당하는 건 틀리거든. 그러니까 좋다 그럴 때는 좀 더 좋게, 나쁘다 그럴 때는 최소한으로 요렇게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만 알고, 또 가까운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좀 물으셔서 상담을 좀 하셔서 이십삼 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음.
의사선생님 여러분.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